현대차 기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현대차에 대한 중요한 변곡 흐름에 대한 포인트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대차의 주가가 육 거래일 만에 장중 반등 흐름 보였습니다. 앞서 저피비알 관련주는 총선을 앞두고 밸류업 정책 동력이 약화될 수 있다는 우려에 일제히 약세 흐름 보여왔었는데요. 오늘은 밸류업 기대 약화 및 배당락 영향에 차익 실현이 이어졌던 저피비알 업종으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어 전반적인 반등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기아의 경우 지난 삼월 십구일 배당락 이후 연일 약세 흐름을 보이다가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반등 흐름이 나왔는데요. 현대차와 기아 모두 주가 하락을 부추기던 기관이 장중 매수 전환하는 흐름으로 바닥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현대차의 경우 지난 이십삼만 원 지지매물대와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머리 위에 얹어두고 있는 상황이라 반등이 제한적일 수 있겠고요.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당장 대응하기보다는 이십삼만 원 기존 지지매물대에 주가가 무사히 수렴하는 것을 확인하고 다시 박스권 트레이딩을 준비하시는 것이 마음 편한 대응이 될 수 있겠습니다. 현대차 주가가 지난 지난 이월 일일 십구만 원대에서 출발하여 이월 이일에는 곧바로 이십이만 천오백 원으로 갭상승 출발하여 이십일만 원대 지지매물이 빈약하기 때문에 추가 조정 시기 깊은 세름봉이 출현할 수 있기 때문이고요. 올해 현대차의 주가는 오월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도입 이슈나 하반기 현대차 인도법인 상장 모멘텀으로 상저하고 패턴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높기 때문에 상반기 이렇게 조정이 나온 이후 양봉이 출현할 때마다 적립식 형태로 조금씩 모아가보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반도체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다 보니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자동차 업종에 대한 기대감이 낮은 시점이기 때문에 가파른 반등보다는 매집 기간이라는 관점에서 접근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기아의 주가도 이번 조정으로 추세가 훼손된 상황이라 다시 추세를 잡는 데까지는 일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시기적으로는 사월 오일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 이후 다음 주 반도체 움직임이 끝난 뒤 반등이 나오기 좋겠고요. 사월 오일부터 십일까지는 미국 암학회가 예정되어 있어 바이오 쪽에 시장 관심이 쏠릴 수 있기 때문에 사월 중순 이후에 대응하셔도 늦지 않으실 겁니다. 현대차와 관련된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오전장 특징주와 시황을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